네, 오늘은 LG 인버터 스탠드 에어컨 설치 작업을 설명하겠습니다. 설치를 하기 전에 기본적으로 이제 타공을 해야 되는데요. 실내외기의 위치에 따라서 정해진 위치에 타공을 하면 되고요. 인버터 타입 같은 경우에는 크게 문제될 만한 상황은, 에어컨 설치에 가장 문제될 상황이 이제 프레아너트 가공하고 체결, 다음에 이제 통신선, 다음에 진공과 가스 충전인데요. 나머지는 그냥 열심히 일하면 되는 상황이고요. 이제 통신선은 이거는 이제 3C로 돼 있고 접지 포함해서 4C고요. 예, PCA라고 써 있는 이 부분이 이제 스탠드 쪽 연결하는 통신선이고요. RCA가 벽걸이를 연결하는 통신선이고요. 요건 이제 전원 공급 전원선이고요. 노란색 보이는 저 부분은 노란색하고 초록색 접지 부분이고요. 다음에 이제 뭐든지 기본적으로 접지는 다 돼 있습니다. 전원선에도 접지가 있어야 되고 통신선에도 접지가 있어야 되고요. 다음에 이제 위치를 파악하면 이제 줄자로 실내외기에 이제 거리를 측정하고 그에 맞는 동관을 커팅해서 보온재를 싸면 되고요. 보온재는 고압관, 저압관, 즉 두꺼운 관하고 얇은 관 둘 다 보온재를 넣는 게 맞고요. 인버터 타입 같은 경우에는 필히 그렇게 해야 됩니다. 둘 다 결로가 생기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각 선에 맞게, 이건 실외 전원 방식의 에어컨인데요. 그래서 이제 전원선이 실외 쪽에서 공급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전원선을 실외 쪽에다 넣어야 되고요. 프레아 가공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라기를 통해서 프레아를 가공하고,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은 프레아 가공하는 거나 밴딩하는 거나 통신선이나 이런 거는 다른 영상에서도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각 위치에 맞게 배관을 먼저 배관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실내외기를 그 위치에 맞게 놓으면 되거든요. 배관은 이제 마감 테이프로 마감을 해주고요. 그리고 그 실내외기를 그 위치에 넣으면 되고요. bending 할 때는 내경 스프링을 저는 보통 사용해서 작업을 하고요. 그리고 이 에어컨을 하시는 분 중에 이게 이제 제가 찍는 영상들이 좀 이제 1층 단층이나 그 위험하지 않은 작업들을 주로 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층 작업이나 이런 건 안 합니다. 외부 작업, 고층, 특히 고층 외부 작업은 안 합니다. 이제 위험한 작업들은 안 하는데요. 이거 에어컨을 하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예, 고층 작업이나 이런 거 하실 때는 필히 안전장비를 구비를 하셔서 작업을 하셔야 되고요. 이게 한 번의 실수로 그 중상해가 입을 수 있는 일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 조심하셔야 됩니다. 저도 매우 조심하는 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뭐 쉽게 말하면 죽을 뻔한 적이 한 두세 번 있었습니다. 뭐 그 이후로는 굉장히 굉장히 조심하고 아예 위험한 작업은 이제 피하는 편이고요. 뭐 갖가지 위험한 작업들이 간혹 생깁니다. 생각지 못한 그런 부분이 생기고, 그 다음에 이제 프레아는 체결을 할 때 기본적으로 손으로 프레아 탭을 어느 정도 끝까지 들어간 다음에 그 다음에 마무리는 몽키 스패너로 작업을 하고요. 처음부터 몽키 스패너로 후레아 너트가 체결되면 그거는 불량날 확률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손으로 해가지고 탭을 다 넣은 다음에 마무리만 몽키 스패너로 작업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인버터 타입이라 고압관하고 저압관 보온이 다 돼야 됩니다. 결로가 생기니까 배관 노출이 되지 않게 마감 테이프로 일단 기본적으로 배관만 한번 싸주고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그 전체 전원선과 드레인 호스하고 뭐 배관하고 같이 이제 그 마감 테이프로 마감을 해주면 되고요. 예, 통신선 같은 경우에 엔드 캡으로 저는 작업을 해서 연결합니다. 뭐 이게 처음에 전기 테이프로 해가지고 했는데 엔드 캡이 확실히 편하고 빠르고요. 그리고 엔드 캡 부분은 작업을 한 다음에 이제 PCB 그 함에 그 넣어서 그 마무리를 합니다. 그리고 접지 부분은 그 갈색, 초록색, 노란색 두 가지 색깔로 이렇게 혼합되어 있는 게 접지고요.
나머지는 뭐 순서대로 1, 2, 3 써 있으면 그대로 작업을 하면 됩니다. 지금 현재는 이제 4C선이 준비가 안 돼서 뭐 저희가 일요일날 작업한 거라 자재 떨어지도 몰랐습니다. 그래서 4C선 지금 자재가 없어 가지고 3C에다가 접지를 별도로 해서 이제 전선이 두 개가 된 거고요. 원래는 이제 전선 하나로 4C짜리로 이제 그 하나로 들어가면 되고요. 그리고 스탠드 에어컨 같은 경우에는 통신선을 1.5C, 1.5 스퀘어로 작업을 합니다. 뭐 1.0 스퀘어짜리도 보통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구분 짓지 않고 벽걸이 같은 경우에는 통신선을 1.0, 물론 이제 0.75짜리도 있습니다. 근데 1.0, 그 전원선 통신선을 자재를 구비하는 게 그거 종류별로 다 하려면은 종류도 어마어마합니다. 어떤 이제 소량으로 살 수도 없고 이게 이제 관리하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1.0 스퀘어짜리 하나, 1.5 스퀘어짜리 하나, 2.5 스퀘어짜리 하나, 예, 이렇게 보통 하고요. 1.0은 3C하고 4C, 1.5도 3C하고 4C, 2.5는 3C, 세 가닥짜리 이렇게 준비해서 합니다. 그것도 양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렇게만 준비해도. 그리고 이제 그 내부에 그 전원선이나 통신선이나 뭐 저 블로우 팬에 날리지 않게 잘 고정을 해주면 되고요. 그리고 뭐 요렇게 하면 이제 실내기 설치는 다 끝난 거고요. 실내기 설치를 다 끝나고 이제 실외 전원 방식이기 때문에 실외 쪽에서 이제 전원선이 나오는데요. 이 전원선 같은 경우에는 맨 나중에 작업을 하고요. 모든 작업이 다 끝난 다음에 요거를 그 기역자 플러그로 이제 보통 작업하고 맨 나중에 합니다. 저거를 미리 작업해 놓으면 소비자분 중에서 저걸 꼽아 놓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한번 전기를 먹은 적이 있었는데 그 이후로는 이제 맨 나중에 작업을 하고요. 실외 쪽에서도 마찬가지로 이제 마감 테이프로 마감을 해주고, 그리고 밴딩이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밴딩을 해주고요. 실외기 위치를 미리 잡아서, 그리고 그 위치에 맞게 먼저 배관을 정리를 해줘야 됩니다. 실외기를 놓고 배관을 정리하는 게 아니라 배관을 정리한 다음에 그 다음에 실외기를 놓는 게 맞거든요.
그리고 bending을 할 때는 내경 스프링을 보통 사용하고요. 그리고 이제 저 벽 끝부분을 bending 할 때는 잘못하면 저 벽 끝에 찍혀서 이제 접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경우에 뭐 에어컨 가동할 때 이제 걸리는 소리가 씩 하는 소리가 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조심해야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그쪽 꺾이는 부분에 팔뚝을 집어넣고 이제 bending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접히는 부분이나 이런 게 없이 bending이 잘 되기 때문에 팔뚝을 넣고 작업을 하고요. 그 다음에 실외기를 이제 배관을 위치하고 난 다음에 실외기를 저기 그 위치에다 놓고, 이 부분은 이제 전원선인데 저 노란색으로 보이는 거는 접지, 그러니까 갈색, 파란색은 전원선, 단상이니까 구별은 없습니다. PCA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스탠드, RCA는 그 벽걸이. 그 다음에 프레아 가공을 하고 먼저 체결하는 거는 저압관, 두꺼운 관을 먼저 체결을 해주고요. 그래야 작업 순서가 그렇게 돼야 이제 작업이 편하고요. 고압관 같은 경우에는 6mm 관이기 때문에 이제 가공하기가 편하고 그 체결하기가 손쉽기 때문에요. 먼저 어려운 작업인 저압관, 저 두꺼운 관부터 놓고 그 변형이 쉬운 고압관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체결하는 게 작업이 편합니다. 그리고 이제 요 끝부분에 요 bending 하는 것도 저 내경 스프링 집어넣고 bending을 하는 겁니다. 그냥 하면 저거 접히는 경우 비일비재합니다. 그리고 요 부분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냉매 충전인데요. 410 같은 경우에는 초창기에 나왔을 때 냉매를 뭐 부족하면 냉매를 뭐 전량 다시 넣어야 된다 뭐 이런 얘기가 처음에 있었어요. 그리고 그게 맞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실제로 저도 그렇게 했었고요. 근데 실제 현장에서는 그거를 구냉매 R22와 똑같이 보충하는 식으로 작업을 하더라고요. 그게 현장에서 일반적으로 통용되는 거고요. 다음에 410이라고 해서 냉매량을 다 날리고 뭐 정확하게 재서 이렇게 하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제조사에서도 그냥 저 보충하는 식으로 하고요. 실제로도 압력이 얼마니까 그 압력에 맞추라고만 표시도 돼 있고요. 그래서 어쨌든 실제로는 그 410 냉매라고 해도 저울을 재서 정량, 이게 그 봉입량 정해진 양을 넣지는 않고요. 그냥 구형 냉매처럼 압력을 보면서 넣습니다. 물론 이제 가변형이라 압력이 이제 상시로 변하거든요. 근데 뭐 어쨌든 그렇습니다. 뭐 초창기에 저거를 저도 그 전량 그 계량해서 넣었는데요. 그럼 뭐 여러 가지로 뭐 좋은 소리를 못 들었습니다. 뭐 속인다는 생각을 좀 많이 가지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상황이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나 서비스에서도 뭐 보충하듯이 해주니까 뭐 저희도 그렇게 하고 있고요. 어쨌든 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속형이나 뭐 그 인버터 타입이나 그 에어컨 기본 설치가 끝난 다음에 그 진공 작업은 필히 걸쳐야 되고요. 그 다음에 신냉매 이제 그 인버터 타입 같은 경우에는 진공 작업을 안 하면 아까도 말씀드린 듯이 냉방 차이가 많이 벌어지기 때문에 소비자도 인식할 정도로 느끼기 때문에 반드시 해줘야 되고요. 다음에 이제 링단자나 유단자를 사용해서 전원선을 연결하는 게 좋고요. 저게 이제 외부에 있다 보면 뭐 지나가다 걸리거나 뭐 치거나 해서 빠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러니까 링단자나 유단자로 해놓으면 그런 일을 조금 더 방지할 수 있고요. 그리고 요 통신선하고 전원선, 통신선 같은 경우에는 접지만 제대로 놓고 나머지는 색상이 변해도 상관없습니다. 순서가 상관없고요. 통신선 같은 경우에는 순서대로 작업을 해주면 되고요. 여기 이제 회로도에 보면은 그런 내용들이 다 있으니까 순서대로 갈색은 1번, 파란색은 2번, 뭐 검은색은 3번 하면은 그 숫자에 맞춰서 갈색, 파란색, 검은색 이렇게 해가지고 넣으면 되고요. 위쪽에서도 보면 뭐 그런 식으로 돼 있어요. 회로도에 그렇게 써 있는데, 나와 있는데 그것까지 뭐 볼 필요도 없고 그냥 순서대로 하시면 되고, 기본적으로 이제 통신선, 전원선, 뭐 프레너트를 다 가공하고 연결을 했으면 이제 진공 작업을 하면 되고요. 이건 이제 전원선의 이제 기역자 플러그를 제작하는 장면이고요. 요거는 나사로 이제 그 조이고 체결하게 되어 있습니다. 전원선은 3C로 저 갈색하고 초록색이 접지고, 뭐 갈색하고 파란색이 전원선입니다. 저기 부분이 접지, 저기는 전원선. 전원은 단상이기 때문에 어느 쪽으로 연결해도 상관없습니다. 접지만 그 접지 위치에다 놓고, 그 전원은 전원선 갈색하고 파란색은 뭐 어느 쪽에다 그 꽂아도 상관없고요.
기역자 플러그를 쓰는 게 일자 플러그보다 이제 좋은데, 일자 플러그 같은 경우에는 그 전원선을 그 사람들이 코드를 뽑을 때 코드를 잡고 뽑는 게 아니라 전원선을 잡고 뽑기 때문에 기역자 플러그를 사용하면은 이제 시간이 지나면 전원 코드가 빠지는 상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요. 저 기역자 플러그를 쓰는 게 좋고, 기역자 플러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무리에 전원을 또 잡아줄 수 있게끔 하는 게 있어 가지고 안전성으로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기역자 플러그는 작업이 다 끝난 후에 가장 마지막에 이제 플러그 작업을 해주고요. 아까도 설명했듯이 플러그 실내기 설치한 후에 플러그를 바로 작업해 놓으면 그거를 전원을 꽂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 맨 나중에 작업을 합니다. 통신선 전원선이 다 연결된 후에. 그리고 그 작업이 끝나고 이제 진공을 잡고 냉방을 가동한 후에 그 냉매를 충전하면 되고요. 말씀드렸듯이 410 냉매라고 해서 뭐 정량해서 뭐 저울로 재고 그렇게 해서 작업하진 않고요. 뭐 투투 마냥 구냉매처럼 그냥 압력으로 압력 해보고 그 보충을 하고요. 그리고 보통 9.5kg, 9kg, 9.5kg 뭐 거기에서 한 10.5kg 사이가 일반적으로 나옵니다. 그거에 맞춰서 그냥 충전해 주면 되고요. 이거를 예전에는 이제 그 전량 날리고 뭐 봉입량을 계산해서 넣는데 이게 정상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뭐 그거를 정상으로 생각하지 않고 비용을 더 받기 위한 술수 정도로.